한국만은 처음 해보는 판이에요. 누구야 이거? 로로로.
굴단! 그 상대는 제이나!
골단 제이나 이십사 급이죠. 보이죠?
후회하게 해드리죠.
안한지 겁나 오래됐어요.
내 것이다.
어, 탈다람. 어떻게 잡고 가야 되지? 탈다람만 잡고 가보죠. 탈다람을 활용하면서 해야 되나? 자, 얼베자는 아마 산거랑 같이 쓰거나 하겠죠. 그래도 제가 안 했어도 저번에 좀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뒷면은 시공.
음.
이걸로 들어보죠. 다음 턴에 얘로 들어보고 이걸로 들어 한번 더 보고 산거 나가든가 하고. 안 한지 오래돼서 진짜 뭣도 모르거든요. 근데 상대도 이십사 금이라 괜찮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.
책 가져간다.
야, 미쳤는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, 여덟. 한 장 더 들어오되면은 산거 나가고요. 다음 턴에 사 턴에 산거 나가고 게이득하고 사기치고 개좋고 행복하고.
얼어라 부서져라.
얼어라 부서져라. 왜 던졌지? 그냥 저거 나오려고 던진 건가? 너무 아까운데? 상대 너무 아까운 플레이한 것 같은데. 산거. 다음 턴에 필멸에다가 산거 던져도 되고. 방법은 많죠?
실제가 형성된다.
실체가 형성된다. 토, 어. 방어력 삼 잡고 이러면은 산거에다가
보자.
혼합물 갑시다.
아, 걱정하지 마.
혼합물 어둠의 서약이랑 가도 되니까요. 상상거라서 상대 정리하기 힘들어요. 어, 얼회. 오, 얘 괜찮다. 재밌는 덱 많네. 민머리에다가 이걸로 힐하죠.
모두 우리를 섬기리라.
마차? 음, 상관없죠? 민머리. 악마 하나 소환이라서 얘 소환해요. 칠 코로 뭐 하려고? 할 거 있나요? 할 거 없을 텐데? 에? 저가 소인이었구나, 저거. 왜 몰랐지?
<laughs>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.
음, 하스가 필고, 필드가 일곱 마리까지였나요? 그 다음에 들어보고 칩시다. 필드 미쳤네요. <laughs> 다음 턴에 파멸의 소협은 그 민머리로 나와요. 필드 미쳤네 진짜 이거. 와. 아, 이래서 큐브 흑마 큐브 흑마 하는구나. 아, 필드 돌았다 진짜.
어쩌죠?
이거 죽으면은 자연스럽게 이거 전에 있던 놈 뭐죠?
어떻게 한다?
얘 두 마리 나오거든요? 공허군주? 어떻게 하려고? 정리되니? 안 될 텐데.
글쎄요.
글쎄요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화살, 신비한 지능, 드로보 끝이잖아.
<laughs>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.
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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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멸 소리 들어보고, 이거 잡아보죠? 다음 턴에 그래야 나가니까 하나. 이렇게 해도 이겼네요. 해가 너무 사기로 잡혔다, 이거는. 사기 지대로 쳤죠, 이거는.
불 좀 빌려드릴까요?
물 좀 빌려드릴까요? 방법이 없죠? 이거 죽어라. 나이스! <laughs> 답도 없죠? 필드 정리할 방법이 없어요. 해봤자 얼 보일 테니까
괜찮은 악마가 이렇게 없다니.
얼 보죠.
희망이 사라진.
뻥, 뻥, 끝? 와, 개세다.